자, 이번 시간에는 인덕턴스 병렬 접속 등가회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로를 보시면, 자, 이 회로를 이렇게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다 이겁니다. 자, 여기를 인덕턴스 L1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L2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1과 L2 간에는 자, 상호 인덕턴스 M이 존재한다라고 보도록 하죠. 자, 그랬을 때 얘를 이런 식으로 등가 변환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때 여기 흐르는 전류를 제가 편의상 I1이라고 하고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편의상 I2다라고 하면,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I1 플러스 I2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똑같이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I1 플러스 I2가 될 것이고요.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I1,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I2가 됩니다. 이 회로를 이렇게 등가회로 하겠다. 자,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를 보게 되면, 자, 이 점으로 들어가는 전류 I1과 이 점으로 들어가는 전류 I1, I2의 방향이 어때요? 같죠, 그죠? 그럼 얘를 우리는 이제 가동 접속이다 얘기를 합니다. 그 뭐예요? 자속이 서로 더해지는 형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걸리는 전압 V라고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 병렬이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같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한번 보도록 하죠. V는 자, 전류 곱하기 리액턴스가 전압이죠. I1 J 오메가 L1 I1이 됩니다. 그죠? J 오메가 L1 I1 플러스 가동 접속이니까 플러스 J 오메가 M I2가 됩니다. 즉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I1, L1에 의한 전압과, 그쵸? J 오메가 L1, I1 전압과 상호 인덕턴스, 즉 I2에 의해서 발생되는 전압, 상호 인덕턴스와 I2에 의해서 발생되는 전압 오메가 M I2, 가동 접속이니까 플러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얘에 의한 것은 V는 어차피 같잖아요. 그죠? 자, 상호 인덕턴스 I1에 의한 상호 인덕턴스 J 오메가 M I1, 그죠? I1과 상호 인덕턴스에 걸리는 전압, 가동 접속이니까 플러스죠. 자, 여기에서는 J 오메가 L2 I2가 됩니다. 자, 요 식을 가지고 여기에 이 인덕턴스 값을 우리가 알아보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편의상 여기를 G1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G2라고 해보고 여기는 G3 이렇게 한번 편의상 해보도록 할게요. G1, G2, G3가 얼마가 되는지. 자, 맨 처음에 요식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는 J 오메가 L1 I1 플러스 J 오메가 MI2 이렇게 되죠. 자, 여기다 식을 변형을 해볼게요. 똑같은 수를 더하고 빼도 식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떤 스킬이에요. 스킬. 왜 그래야 되느냐라고 뭐 설명하라라고 뭐 할 수 없어요. 그죠? 그냥 수학적 스킬이에요. 자, 플러스 여기다가 제일 편의상 J 오메가 MI1, 그죠? J 오메가 M I1을 더하고 똑같이 빼요. J 오메가 M I1 이렇게 한번 똑같은 값을 더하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그림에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어요. V는 G1 I1 플러스 I2 플러스, 그죠? G2 I1 이렇게 쓸 수 있나요? 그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뭐예요? G1 I1 플러스 I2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 G2 I1, 그죠? G2 I1 이해되시죠? 그럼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얘를 G0, G1, G2 이렇게 쓰면 좀 더 편할까요? G0, G1, G2. 그럼 얘는 G0, I1 플러스 I2, G1, I1 이렇게 써보죠. 자, 그러면 여기 식에서 얘는 I1 더하기 I2라는 값이 있어요. 그죠? I1 더하기 I2. 그럼 여기를 이렇게 보니까 앞에 값은 똑같고 I1 더하기 I2가 있어요. 이렇게. 그쵸? 여기를 J 오메가 M으로 묶으면, 요거는 J 오메가 M으로 묶으면 여기가 I1 플러스 I2가 되네요. 그죠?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게 되면 I1, I1 똑같아요. 그죠? I1, I1. 그럼 I1으로 묶게 되면 J 오메가 L1 마이너스 M I1 이렇게 돼요. 그쵸? 이걸 똑같이 I1으로 묶게 되면 L1 마이너스 M I1 이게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서 G0는 요거고 G1은 요거구나. 그렇잖아요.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G0가 되고 얘가 G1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 요식 볼게요. 요식. 요식. 자, 두 번째 L2에 관한 식을 적어보게 되면 V는 J 오메가 MI1 플러스, 그죠? 플러스 J 오메가 L2 I2예요. 그쵸? 그럼 얘도 똑같이 식을 변형을 해보면 똑같은 거 더해주고 빼보도록 할게요. J 오메가 M I1 마이너스 J 오메가 M I1 이렇게 할 수 있나요? 그죠? 똑같은 거를 더해주고 2인가요? 2, 2 J 오메가 I2 오메가 M I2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똑같은 거를 더해주고 똑같은 걸 빼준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V는 G0 I1 더하기 I2 플러스 여기 G2 I2잖아요. 그죠? G2 I2가 돼요. 그쵸? 그러면 요 식에서 볼게요. 똑같은 거. 자, I1 더하기 I2, I1 더하기 I2 이게 있네요. 그죠? I1 더하기 I2. 그럼 I1 더하기 I2로 묶게 되면 J 오메가 M, 그죠? I1 더하기 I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똑같이 I2, I2가 있네요. 그죠? I2로 묶으면 플러스 J 오메가 L2 마이너스 M의 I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G0라고 하는 값은 J 오메가 M이고 G2라는 값은 J 오메가 L2 마이너스 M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식에서 보시게 되면 자, 얘는 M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죠? 상호 인덕턴스 M이 된다는 얘기고, 얘는 L1-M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얘는 L2-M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이거에 관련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인덕턴스의 병렬 회로에서 자, 이렇게 된 그림이 있어요. 자, 얘는 이렇게 점이 같은 방향에 있잖아요. 이게 병렬 회로에서 얘는 L1, L2 서로 상호 인덕턴스가 M이다라고 했을 때, 자, 이러한 가동 접속에서는 등가회로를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가 M, 여기는 L1-M, 여기는 L2-M 이렇게 등가화할 수 있다. 이거는 가동 접속 시. 그쵸? 자, 그러면 차동 접속도 똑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유도를 하면, 뭐 유도는 제가 따로 해드리진 않을게요. 방법만 알면 여러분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유도하실 수가 있으니까. 자, 여기는 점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점이 이렇게 있어요. L1, L2. 그럼 뭐예요? 전류가 얘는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점의 방향이 반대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차동 접속이라고요. 그쵸? 차동 접속. 그럼 얘를 등가화하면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똑같이 그림은 똑같은데 그 값이 틀려져요. 자, 여기 M이었죠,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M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L1 마이너스 M이었죠? 여기는 L1 플러스 M이에요. 유도하는 공식 과정은 똑같아요. 플러스 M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등가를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암기하셔도 되고, 한번 아까 유도했던 것처럼 유도해 보시면 왜 얘가 이렇게 되는지, 그 다음에 차동 접속은 얘가 왜 이렇게 이렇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두 번째 것은 유도해 보시면 우리가 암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값을 유추해낼 수 있겠습니다.